나로 산다는 것은 노력이 좀 필요해요. 어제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좀 빌려왔어요. 제가 읽고 싶은 책이 생겨가지고 요거예요. 최근에 이제 미스터 힐링이었나? 마사지 해주는, 기계 마사지 해주는 그런 가게에서 마사지를 다 받고 나오는데 가게에 책이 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거나 좀 집어서 읽어봤는데 그게 이거였거든요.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가려운 곳을 약간 긁어주는 듯한 그런 시원함? 제가 정말 나에 대해서 정말 많은 생각과 또 그런 마음을 쏟는데 거기에 대한 약간 좀 뭔가 제가 생각하는 그런 대답과 비슷한 그런 대답이랄까? 책을 잘 읽는 편 아니에요, 제가. 잘 읽는 편 아니고요. <laughs> 근데 잘 읽어야 될 것 같아. 이런 거 약간. 마음의 양식을 좀 쌓을 필요가 있어요. 어제부터 읽고 있는데 제가 좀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게 저작권 때문에 읽으면 안 되나? 그러면 그냥 말로 설명을 해볼게요. 말로 설명을 해볼게요. 그런 느낌의 문장이 있더라고요. 인생에서 위기가, 아, 다시. 인생에서 위기가 없었다는 게 뭔가 나의 그런 뭔가 자아를 좀 얻어내기 위해서 뭔가 투쟁하고 싸우고 얻어내고 하는 그런 행동이 없었기 때문에 위기가 없는 거다. 약간 그런 느낌의 문장이 있었는데 너무 적절했어. <laughs> 너무 적절한 거예요. 지금 딱 나한테 너무 적절했어. 근로하는 거랑 학교에서 근무하는 거랑 저녁에 아르바이트를 같이 하고 있는데요. 조금 체력이 <laughs> 조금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약간 이러고 있는데 딱 그 문장을 읽으니까 그렇지, 이거지, 그렇지, 힘을 내자, 위기가 있어도 그건 다 나를 위한 거다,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사실 여기 자존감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데 정신승리로 이제 이뤄낼 수 없는 거다. 자존감은 자기에 대한 뭔가 신뢰 같은 거? 내가 어떤 문제를 직면했을 때 그걸 내가 해결해낼 수 있겠다라는 그런 신뢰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맞는 말인 것 같아요, 진짜. 저도 같은 생각인데 뭔가 정신적으로 이렇게 뭔가 좀 내 삶을 뭔가 정의한다는 느낌보다 행동하는 게 사실 그 사람의 삶인 것 같아요. 그런 생각들을 가볍게 보는 건 아닌데 행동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것 같아요. 뭔가를 해보고 싶을 때 이게 어떨까를 너무 많이 생각을 하니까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. 네. 일단 해보고 아니면 아닌 거고 좋으면 좋은 거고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해보면 이게 아닌 걸 알거든요. <laughs> 진짜. 그래서 그만큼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고, 그래서 나로 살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그냥 나로 살기 위해서 이 책을 좀 읽고 있어요. 아주 탐독을 하고 있어요, 제가. 78페이지까지밖에 안 읽긴 했는데 아직 많이 남았네. 일을 두 개 같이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조금 돈 쓸 때가 있어가지고, 제가 이제 졸업을 하고 1년 정도 제 시간을 좀 갖기 위해서 돈을 조금 열심히 모으려고 합니다. 화이팅! 제 채널 카테고리에 한 문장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책을 다 읽고 나서 이렇게 랜덤으로 이렇게 한 페이지를 펴요, 이렇게. 그러면 딱 두 면이 나오잖아요, 이렇게. 그러면 그 두 면 중에서 두 면에 있는 여러 가지 글 중에서 한 문장만 골라가지고 그 문장에 대해서 내 생각은 어떤지 이렇게 생각을 덧붙이는 그런 카테고리가 있는데요. 이 책도 다 읽으면 한 문장 카테고리에서 랜덤으로 이렇게 문장을 고르는, 탁 피고 쫙 보고 그런 마음의 양식을 좀 쌓는, 그리고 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게 되는 그런 컨텐츠를 또 만들 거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좀 쉬다가 다시 일하러 가겠습니다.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잠깐 쉬러 왔어요. <laughs> 안녕. 밥 맛있게 드시고요. 뿅.